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사진 찍는 거예요. 리안이 여기 보세요. 하윤이랑 둘이 손 잡아봐. 둘이 손 잡아봐. 하윤아 어디가? 둘이 손 잡아봐. 리안아, 크리스마스 트리 너무 예쁘지?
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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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<laughs> 둘이 갑자기 점프 점프 하는 거야? 아유, 둘이 신났네. 점프 점프 점프. 누가 더 잘- 누가 더 잘하나 해봐. 어? 누가 더 잘하나? 점프 점프 점프.
얘니 더 잘해.
어, 리안이도 잘하고 하윤이도 잘하고. 어이구, 조심해 조심해. 점프 점프 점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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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넘어지는 것도 같이.